네, 그러면 이제 유세송 두 곡을 듣고 어, 박주민 후보를 모시고 어, 왜 이번 총선이 중요한지, 그리고 어떠한 일을 해왔고 앞으로 어떤 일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여기 많이 모이신 시민 여러분께 박주민 후보를 모시고 연설 대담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유세송 두 곡에 맞춰서 같이 벚꽃 축제와 즐기시고 선거도 즐기시는 그런 토요일 오후 되시기 바랍니다. 네, 유세송 들어가겠습니다.
은평의 자랑, 은평의 큰일꾼 기호 일 번 박주민, 여러분께 자신있게 인사드립니다.
기호 일 번 다 잘할 후보 박주민, 박주민 은평의 일꾼 박주민, 일 잘하고 성실한 기호 일 번 은평구 위에서 살지. 기호 일 번 민생경제 포기하지 마. 박주민, 박주민 해결할 거야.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 올 거야. 선택은 지금이야. 박주민 일 번 박주민 기호 일 번 박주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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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번 박주민 기호 일 번 박주민 박주민 따뜻한 은평 꼭 이뤄낼 거야. 박주민, 박주민 이뤄낼 거야. 박주민 여가문화 돌봄 있는 은평 더 나은 동네 될 거야. 말해 뭐해 난 선택할래. 박주민, 박주민 뽑아줄 거야. 난 선택해 이젠 박주민 일 번. 선택은 지금이야. 기호는 일 번 박주민 일 번 가슴이 뛰는 대로 선택해. 박주민 은평구 경제는 발전해 갈 거야. 박주민 최고의 일꾼아. 기호는 일 번 박주민 일 번 가슴이 뛰는 대로 선택해. 박주민 은평구 선택은 박주민뿐이야. 다가올 미래 두렵지 않아. 박주민 일 번 박주민 박주민 일 번 박주민 말해 뭐해 난 선택할래. 박주민, 박주민 뽑아줄 거야. 난 선택해 이젠 박주민 일 번 선택은 지금이야. 기호는 일 번 박주민 일 번 가슴이 뛰는 대로 선택해. 박주민 은평구 경제는 발전해 갈 거야. 박주민 최고의 일꾼아. 기호는 일 번 박주민 일 번 가슴이 뛰는 대로 선택해. 박주민 은평구 선택은 박주민뿐이야. 다가올 미래 두렵지 않아. 박주민 일 번 박주민 일 번 박주민 일 번.
박주민 투표할 거야. 박주민 박주민
은평의 자랑, 은평의 큰일꾼 기호 일 번 박주민, 여러분께 자신있게 인사드립니다.
기호 일 번 다 잘할 후보 박주민, 박주민 은평의 일꾼 박주민 일 잘하고 성실한 기호 일 번 은평구 위에서 살지. 민생경제 포기하지 마. 박주민, 박주민 해결할 거야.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 올 거야. 선택은 지금이야. 박주민 일 번 박주민 기호 일 번 박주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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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번 박주민 기호 일 번 박주민 박주민 따뜻한 은평 꼭 이뤄낼 거야. 박주민 이뤄낼 거야. 여가문화 돌봄 있는 은평 더 나은 동네 될 거야. 말해 뭐해 난 선택할래. 박주민 뽑아줄 거야. 난 선택해 이젠 박주민 일 번 선택은 지금이야. 기호는 일 번 박주민 일 번. 가슴이 뛰는 대로 선택해. 은평구 경제는 발전해 갈 거야. 박주민 최고의 일꾼아. 기호는 일 번, 박주민 일 번. 가슴이 뛰는 대로 선택해. 은평구 선택은 박주민 뿐이야. 다가올 미래 두렵지 않아. 박주민 일 번. 박주민 일 번. 말해 뭐해, 난 선택할래. 박주민 뽑아줄 거야. 난 선택해 이젠 박주민 일 번. 선택은 지금이야. 기호는 일 번, 박주민 일 번. 가슴이 뛰는 대로 선택해. 은평구 경제는 발전해 갈 거야. 박주민 최고의 일꾼아. 기호는 일 번, 박주민 일 번. 가슴이 뛰는 대로 선택해. 은평구 선택은 박주민 뿐이야. 다가올 미래 두렵지 않아. 박주민 일 번. 박주민 일 번. 박주민 일 번.
네, 여러분 우리 박주민 율동단에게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너무들 고생 많으십니다.